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지난 11일 행정안전부와 해양수산부를 방문, 전남형 일자리 사업을 대표하는 해상풍력단지 조성 등 지역 핵심 현안을 집중 논의했습니다. 김 지사는 윤종인 행정안전부 차관을 만난 자리에서 지방세법 개정에 따라 농어촌 지역 등의 재정 여건이 불리해지지 않도록 지방재정 보전 방안 마련을 적극 건의한 데 이어 전남의 미래비전 청정 전남 블루 이코노미의 관광 분야 프로젝트인 블루투어를 중점 추진할 지역관광의 컨트롤타워 전라남도 관광재단 설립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천혜의 자연환경을 바탕으로 해양관광과 내륙관광을 연계해 세계적 관광 명소로 육성하기 위해 민간 부문과 함께 전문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전담기구 설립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 관련 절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 지사는 이외에도 여수 순천 10·19 사건 특별법 제정, 국립섬 발전연구진흥원 설립 지원, 해상풍력 선도를 위한 지방공기업법 시행령 개정 등 행정안전부 소관 현안에 대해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이상 KBCS 오늘의 뉴스였습니다.